일단은 바로 갑니다. 적당히들 해라. 적당히들 해라. 그래. 그래. 그래도 사과하는 게 어디야. 참 착해. 어떻게 보면. 현재 잠시만요. 이재안 선수가 또다시 다섯 시고요. 박찬호 선수가 한 시 진영입니다. 그리고 이재안 선수가 초록색깔. 유튜브에서 직캠이나 보자고? 유튜브에서 직캠 보면은 내 방송 정지 당하는데 이 형 내 방송 정지 시키려고 저런 말 하는 거야? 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와, 방송 직, 유튜브 직캠 보면은 어? 방송 정지 당하는데 이 양반아. 딱 봐놨다 성진이 형. 그런 쓰레기인지 몰랐다잉. 잠시만요. 어, 일단은 현재 한시 진영의 위코 에이케이아이디 쓰고 있는 노란색깔 박찬호 테란이고, 지금 다섯 시 쪽에다가 초록색깔 위코 GGman 아이디 쓰고 있는 지금 이재안 저그입니다. 야, 지금 현재 이재안 선수의 지금 기세가 상당히 진짜로 날카롭고 상당하거든요 지금. 와, 이재안 선수가 과연 세 번째 경기도 잡아줄 수 있을지. 원래 토스가 주종인데 그냥 테란 빼고 저그랑 뭐 토스 아무거나 다 하신다는데, 저그가 너무 없어가지고 내가 저그 할 사람 구하는데 재한님 박, 재한님이 저그 할 줄 안다고 해가지고 아, 저희는 넣었는데 잘하시네. 어, 근데 이게 지금 정찰 에스씨비도 상당히 빨리 잡힌 거, 그렇죠?
지금 정, 저글링 상당히, 아이고 기철이 형님 반갑습니다.
린니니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에스씨브이를 상당히 빨리 잡았죠 지금. 아이고 기모님 반갑습니다. 어 근데 에스씨브이 근데 상당히 빨리 잡았거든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팩토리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아이고 짱순형 고생했다잉. 어디 있노 짱순형 거. 어어어? 이거 왜 뺐죠 에스씨브이를? 박찬호? 아, 이거 박찬호 선수가 에스씨브이를 왜 뺐죠 지금? 너무 방심한 게 아닌가. 야, 이러면서 여기는 sunken 또 깔아주고 있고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일단은 막아주는 모습이긴 하나. 야, 이게 지금 마린이 다 잡혔고 지금 vulture 일단 갑니다. 일단은 vulture 가주는 모습이긴 하나 이제 sunken도 박혀있고 저그는 현재 삼 해처리까지 올라가고 lair까지 다 줬습니다. 지한님이요? 지한님 실력을 잘 모르겠어요. 어. 이러면서 지금 투벌까지 찍고 마당을 먹어주는 모습에 지금 박찬 선수고 지금 starport까지 올라갑니다. 박찬 선수가 starport까지 올라가고 히드라덴 올려주는 모습에 이재안 선수입니다. 아니요, vulture 아직 속업 안 됐습니다. vulture 속업 아직까지 한 세월 남았어요 지금. 그리고 박찬 선수가 저그전에서 맥, bionic 쓸 줄 모르거든요. 이 선수가 메카닉밖에 쓸 줄 모릅니다. 꿀팁입니다, 꿀팁. 그렇죠. 이거 박찬호 선수는 이제 vulture를 벌써 세 개나 찍었기 때문에 이거 속업이에요. 속벌입니다, 무조건. 속벌이고 여기는 지금 그렇죠. 속업 vulture drop입니다. 지금 이거 저건 두 개밖에 없고, 근데 히드라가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취소. 그렇죠. 취소해주는 모습이고 이거 이거 근데 딱 히드라가 나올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 vulture 세 개 이러면서 지금 dropship 뽑아줍니다. 이러면서 마당 없는 거 확인했죠. 야, 이거 마당 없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히드라로 지금 대비하고 있거든요 지금. 야, 이거 히드라로 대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vulture 이제 속업 됐거든요 지금. vulture 속업은 됐으나 아, 이게 지금 이 dropship이 과연 이득을 볼 수 있을지. 그렇죠. 마당 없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본진에 그냥 colony 하나 박아주고 있고 이제 dropship 갑니다. 여기 내려야 됩니다 지금 테란 박찬호 선수는.
과연 박찬호 선수 일단 바로 태워야죠. 바로 태우고 있고, 이거 아 이거 머신 샵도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 왜 삼 벌만 가죠? 어? 아, 이거 본진에 지금 대비 다 되어 있어요. 그렇죠. 왜 마당이 안 먹은 걸 들켰기 때문에 이렇게 많고요 지금. 이러면서 일단 어쩔 수 없이 지금 마당에 내려주는 모습이고요. 여기다 못 내리나? 여기다가? 아, 못 내리나 보네. 오케이. 야, 일곱 기 이상도 못 잡아줬고 지금 이제 레이스 한 기로 overlord 따주는 건 좋습니다. 어, 테이야 반갑다. 이러면서 지금 mutalisk 이제 찍을 수 있거든요. 지금 spire 완성됐어요. 이러면서 탱크 뽑아주고 있는 모습에 이 박찬호 선수고요 지금. 아, 그래도 지금 어떻게든 빈틈을 노리겠다. 그래도 빈틈? 어? 빈틈 빈틈 빈틈! 어? 그래도 이거 레이스로 지금 잡아주고 있고, 아, 까마귀 새끼들 이거 vulture 새끼도 정신 못 차리고 있고, 어, 일 킬 이 킬.
멜론땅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태야 반갑다. 고맙다. 추천 삼 킬 현재 삼 킬 해주고 있고, 아, 이것도 spawning pool 센스가 상당합니다. 이러면서 지금 골리아, 어? mutalisk 다섯 기라! scourge 대가리 받기! scourge 대가리 받기! 근데 이거 어? armory가 없어요. 어? 여기도 계속해서 피해 봅니다. 그래도 어? 이거 왜 엠베도 없고 왜 armory도 없죠? 이 선수? 뭐하죠? 어? 박찬호 선수가 지질 나옵니다.